네, 자동차 관련 얘기 나누겠습니다. 이인철, 허주연 변호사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안건우 기자 첫 번째로 준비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오늘도 준비했습니다. 온라인을 뜨겁게 달군 자동차 영상 차차차 핫클릭 시간입니다. 첫 번째 영상, 이렇게 하면 널 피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laughs> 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어, 잘하네요.
<laughs>
<laughs>
네, 차체가 매우 가벼운 경상용차 있잖아요. 이거 많이 보셨을 텐데요.
네.
무리하게 차선 변경을 시도하다가 그만 사고가 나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어떻게 된 일인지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서해안 고속도로입니다. 일 차선에서 달리는 흰색 경상용차 있죠?
네.
저 앞에서
잘
네, 잘 가고
갑자기 차를
가는데?
있다가.
발견하고 슈 코너를 돌아요.
오,
어, 왜 그래, 왜 그래?
도는데 그대로 쓰러져 버리고 뒷차와
아하.
어이구.
충돌하고 맙니다.
왜 저러지?
어?
아,
어,
아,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죠.
네.
아,
그대로 차를 피하려다가 휘어지면서 쓰러져 버립니다.
그렇죠. 앞차.
그리고 이 차 사고.
그대로 부딪히죠.
아하.
아, 충격이 엄청 큰 걸 보니까 블랙박스 운전자 차량이 일반 승용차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와.
어, 정확하게 보셨어요.
네.
네.
당시 경상용차와 충돌한 차량이 트럭이었는데요.
어.
어.
아이고.
윙바디 차량이라고
어,
오!
있잖아요. 예, 이 톤, 화물 이 톤을 적재하고 있는 트럭이었습니다.
음.
아이고.
다행히 짐을 가득 싣고 있지 않았던 상황이라 저 정도였고요.
아.
음.
음.
만약에 짐을 가득 실었다면은 또 속도가 지금보다 빨랐다면 차를 빨리 멈출 수 없기 때문에
아, 이 차였구나. 네.
네.
사고가 당연히 더 클 수밖에 없었겠죠.
네. 그리고 영상 보면 뒷차의 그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오.
네.
네.
그나마 다행이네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지금 사고 영상을 보면 그 앞에 그 차가 무리하게 차선을 바꾸면서 그 자체가 이렇게 옆으로
어. 어.
그쵸.
넘어지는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
네.
어, 사고를 낸 경상용차가 화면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게 폭이 좁고 좀 높잖아요, 높이가.
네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무게중심도 높아서 전복사고가 발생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어, 이런 차량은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가 붙은 상태에서 코너를 세게 돌면요.
음.
차량이 중심을 잃고 넘어질 수 있다는 점을 인지를 하시고 운전할 때 급하게 차선 변경이나 코너링을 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블랙박스 운전자가 좀 신속하게 브레이크를 밟아서 최악의 상황을 모면했어요.
음.
맞아요.
그렇죠?
예.
네.
그래도 충돌했잖아요. 충돌 사고이기 때문에 블랙박스 운전자의 과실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어떻게 되죠?
무슨 과실이 있을까요? <laughs> 블랙박스 운전자에게.
아, 그,
또 거리 뭐 유지하지 않았다 뭐 이런 거
전방?
아,
아닐까?
아, 물론 이제 안전거리를 유지하지 않고 사고가 났으면 뒷차에게도 이제 과실이 있지만
차간거리?
아,
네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안전거리 유지했단 말이에요.
네.
그렇다고 해서
어.
어.
특별히 뭐 과속을 하거나 이렇게
음.
그래, 맞아.
어떤 과실이 보이지가 않아요.
잘 가셨어. 맞아.
그러니까 본인이 잘못이 없으면 당연히 책임을 지지 않는 것이 법의 일반 원칙입니다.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뒷차 같은 경우에도 안전거리 유지했고요.
어?
근데 이제 오히려 앞차, 경상용차가 갑자기 이제 저렇게 해서 보통, 보통 저렇게 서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아. 틀어져 버렸어. 예.
갑자기 차선 변경할 것을 예상하지도 못했어요.
근데 왜 돌아? 아유.
사고가 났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는 거의 백 대 영의 이제 과실로 뒷차는 이제 과실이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아.
네.
오히려 앞에 이제 경상용차가 좀 안전거리를 확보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음.
본인도 당황해가지고 이거 사고를 피하려고 이제 이제
네.
음.
차, 차선을 이제 바꾼 것 같은데, 예, 항상 안전거리를 확보하시고 과속을 하지 마시고 이제 안전운전을 하시고요. 본인의 과실이 없으면 책임을 지지 않으니까 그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맞아.
저렇게 안전거리가 확보되지 않은 상황에서 앞에서 다른 일이 발생하면 돌발 행동을 하게 되거든요.
그렇죠.
네네.
그렇죠.
맞아요.
저렇게 화를 당할 수가 있고 큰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으니까 저건 정말 조심하셔야죠.
음.
음. 자, 다음 영상 보겠습니다.
예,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영상은 종로에서 뺨 맞고 남의 차에 화풀이입니다.
에헤이.
아무리 화가 난다고 해도 해선 안 될 행동을 한 남자가 블랙박스에 영상이 찍혔습니다.
네.
어, 이 영상 정말 차주를 아연실색하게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뭐죠?
어떤 영상일까요? 함께 보시죠. 자, 불법 주차가 아닌 정상적으로 주차가 된 차량입니다.
자. 어?
그런데 웬
어?
누구야, 뭐야?
남자가 차량 위로 올라가요.
왜 저래?
누구야?
자, 차 앞유리
어, 어머.
왜 저래?
이렇게 밟고 뒷유리도 막 쿵쿵 밟고 오르더니
뭐야?
어, 저 왜 저래?
보닛을 사뿐히 밟고 내려갑니다. 왜 하필 내 차만 밟고 가는
어?
어?
거죠?
어?
이른바 묻지마 테러를 하고 유유히 사라진 이 남성이 온라인에서 화제가 됐습니다.
뭐.
어?
아이고.
왜 저러는 거지?
그러게.
그러니까요.
뭔가 길을 지나가야 되는데 방해물이 있다고 그 밟고 가는 것처럼 아는 사람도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어.
전혀 아니었죠.
왜 저랬을까?
아유, 뭐 그리고 길을 막고 있었다면 피해서 가면 됐을 거를
네.
예.
굳이 저렇게 밟고 올라가야 했을까요?
당연하죠.
이 영상 지난달 육 일 경기도 오산시의 한 노상 주차장에서 찍힌 겁니다.
네.
차량에 난 흠집을 보고 블랙박스 영상을 확인한 차주는 모르는 사람이, 그것도 행인이 자신의 차에 뛰어오르는 걸 보고 곧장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아. 야.
음.
경찰 조사 과정에서 드러난 게 참 황당해요.
네.
행인에게 왜 그런 짓을 했냐고 물으니까 대답이, 대답이 술 먹고 안 좋은 일이 있어서 그랬다.
했더니.
아.
아이, 다 술 먹고, 이,
답했습니다.
아니 근데 술 먹고 안 좋은 일이 있다 그래서 남의 차에 모르는 사람 차에 이렇게 뛰어오르지
자. 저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요.
않거든요.
네.
말이 안 되죠.
예. 아니, 저거 차는 뭐 어때요? 저거 그 괜찮아요?
아,
찌그러졌을 것 같은데.
예.
그죠?
좋을 리가 없겠죠. 차 상태 심각했습니다.
어. 네.
아, 운전자는 사고 한 번 없던 새 차인데
어, 어떡해.
아이고.
아, 이 사건으로 인해서 뒤쪽 트렁크에 밟힌 자리가 움푹 파였고
아우.
예.
보닛은 아예 교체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아유.
그래요.
말했는데요.
어.
가장 큰 문제가 결국 수리비겠죠.
와.
수리비가 백이십사만 원이 나왔는데 가해자가 또 오십만 원밖에 줄 수 없다고 해요.
네. 에이.
그래서 운전자가 여기 합의는커녕 차량 수리비도 못 준다는데 과연 어떻게 해야 하느냐 고민을 토로했습니다.
음.
이 와중에 수리비도 못 내겠다. 그럼 운전자의 고민이 커지죠.
음.
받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지금 운전자가 가해자를 재물손괴죄로 고소한 상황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형사 합의를 받으면 일단 오십만 원은 준다 하니까 형사 사건에 대한 합의금으로만 일단 오십만 원 받으시고요.
음. 네.
그리고 나중에 유죄가 확정되면 민사소송을 별도로 제기하셔서 수리비를 손해배상 청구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 이런 사건 같은 경우에 본인이 이제 술에 취한 상태에서 홧김에 범행을 저질렀다.
음.
그냥 울컥해서 그랬으니까 용서해 주세요. 선처해 주세요.
음.
뭐 감경해 주세요. 주취감경 있잖아요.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형법상 이 심신미약 상태에서 범행을 저지르게 되면 감형해 줄 수 있다라는 규정이 있기는 하지만 어디까지나 재판부 판단 아래 결정될 문제고요. 반드시 형을 줄여주는 게 아니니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어, 그리고 특히 이런 사건 같은 경우에 이른바 이 주폭 재물손괴 사건이라고 하는데 형량 자체가 원래 높은 범죄가 아니에요.
네. 음.
거기다가 지금 최근에 주폭 문제로 굉장히 사회적으로 문제가 많잖아요.
네.
그래서 주폭 엄벌을 지향하고 이 주취감경을 극히 제한적으로 적용해야 된다는 대법원 양형위원회의 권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감형될 수 있다는 생각은 버리셔야 할 것
음.
음.
같습니다.
그래.
아니, 술에 취하고 또 기분이 안 좋다 그래서 내 차는 무슨 죄예요.
에. <laughs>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러게, 맞아.
예.
네.
아니, 정말 황당한 사건 아닙니까?
음, 황당하죠.
그죠? 예.
어.